야곱의 우물과 예수의 우물. 요한복음 4장 3절에서 14절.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로 통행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행로에 군하여 우물 곁에 그대로 앉으시니 때가 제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물을 길러왔음에 예수께서 물 좀 달라 하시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사마리아 여자가 가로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치 아니함이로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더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여자가 가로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이 생수를 얻겠삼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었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먹었으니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 말씀은 외모적으로 보면 우리 주님께서 갈릴리로 가실 때 수가라고 하는 동네에서 우물가의 여인과 대화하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이 물 좀 달라 하였을 때 어찌하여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사마리아 여자한테 물 좀 달라 하느냐고 하자 주님께서는 당신이 주는 물은 목마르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말씀은 지나간 역사설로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것은 값어치가 없습니다. 이것은 교훈 이상의 것이 되어서 마지막 날 하나님의 백성이 얻어야 할 영적인 양식이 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에 관한 증거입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성경을 바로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사랑하는 제자들은 마을 동네에 먹을 것을 구하러 갔고 동구밖 우물가에서 젊은 여인과 예수님과의 대화 장면은 참으로 한 폭의 아름다운 장면일 것입니다. 여인은 과부였습니다. 남편 없는 이 과부와 예수님과의 대화 과정에서 다시 한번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남편을 불러오라고 했을 때 나는 남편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답변하시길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 네가 남편이 5 있었으나 지금 있는 남편도 네 남편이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 남편을 6씩이나 갈아치운 여인으로 오늘날 알고 있는 자들이 많이 있지만 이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 실상적인 남편을 갈아치운 그런 여인이 아니고 하늘의 도를 들을 수 있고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 줄 수 있는 아주 도적인 여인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의 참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곳은 바로 우물가였습니다. 이 우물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상당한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옛날 여인들은 전부 우물가에서 물을 길었습니다. 아침에 물을 길러가면 여인들의 입을 통해서 온 마을 소식을 순식간에 알게 됩니다. 이 우물물은 사람만이 먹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인정을 나눌 수 있는 우물입니다. 이처럼 성경에도 우물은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천국을 갈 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들어갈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없었던 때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함께 천국에 간다고 했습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의 독자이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였습니다. 이삭이 아내를 얻을 때나 야곱이 아내를 얻을 때 어디에서 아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까? 우물가에서 맞이했습니다. 이것은 상당히 깊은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간다고 하신 하나님께서 이들의 혼인 상대자를 왜 우물가에서 전부 만나게 하였는가 하는 것은 깊은 뜻이 숨겨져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지고 늙어져서 손자를 보고 싶은 때가 왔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나홀성에 들어갔을 때 자기 종을 불렀습니다. 너는 우리 아들 이삭의 아내감을 가나안 땅에 있는 여인도 말고 내 고향 친척 중에서 좋은 규수감을 구하여 오도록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나홀성 우물가에 물을 길러온 처녀 리브가가 있었습니다. 당시의 우물은 얼마나 깊은지 우물에다가 돌로 뚜껑을 덮어서 목자들이 양들에게 물을 먹일 때 그 무거운 돌을 옮겨놓고 물을 먹였습니다. 바로 이삭의 아내 리브가였습니다. 우물가에서 이들은 정다운 대화를 나누고 자기가 아브라함의 종으로서 이삭에게 짝을 구하러 나섰다는 것을 알리게 됩니다. 그리하여 우물가에서 이삭의 아내를 만나게 됩니다. 또한 이삭의 아들 야곱이 장가가게 될 때에도 우물가에서 여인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떻게 해서 우물가에서 이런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게 되며 위대한 선지자들의 혼례식이 이루어질 수 있는 조건이 형성되는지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창세기 29장 1절에서 8절. 야곱이 발행하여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새떼가 누웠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물을 양떼에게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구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구에서 돌을 옮기고 양에게 물을 먹이고는 여전히 우물 아구 그 자리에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형제여 어디로서뇨? 그들이 가로되 하란에서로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가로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가로되 평안하니라. 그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가로되 해가 아직 높은즉 짐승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뜯기라. 그들이 가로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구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이 우물가에서 야곱은 자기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라반을 통해서 라헬을 얻기로 혼인 약속을 하고 7년 동안 종살이를 해줍니다. 7년 동안 종살이를 하고 아내를 얻으려 했으나 언니를 아내로 들여보내주었으므로 화가 났지만 그래도 너무나 라헬을 사랑하였으므로 다시 7년 동안 일을 해서 라헬을 얻게 됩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사랑하는 자기의 아내들을 우물가에서 만났다는 것은 하나님의 상당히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4장 11절에서 12절.
여자가 가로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이 생수를 얻겠삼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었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먹었으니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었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먹었으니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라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13절에서 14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여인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영생의 샘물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여 육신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요한복음 4장 15절. 여자가 가로되 주여 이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여기 물 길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고 말씀하셨을 때 내게는 남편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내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도다라고 하시고 남편이 다섯이 있었으나 지금 있는 네 남편도 남편이 아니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말씀은 예수님은 어찌하여서 남편이 다섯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까요? 처음 만난 여인인데 그리고 물길러 온 여인은 두레박이 있어야 하고 그릇도 있어야 하는데 물기를 그릇도 없이 이 여인은 물을 길러 우물로 나왔습니다. 참으로 이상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4장 7절. 사마리아 여자 하나가 물을 길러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요한복음 4장 11절. 여자가 가로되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이 생수를 얻겠삼나이까? 사마리아 여자는 물을 길러왔는데 물기를 그릇을 안 가지고 왔습니다. 그렇다면 무슨 물을 길러왔겠습니까? 실상적인 우물물을 길러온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예수 우물로부터 물을 길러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4장 14절에 내가 주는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하니까 주여 이런 물을 우리에게 주옵소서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성경을 통달할 수 있고 영생할 수 있는 생명의 말씀이 이 땅에서 선포되고 있다는 것을 알았을 때 이런 말씀을 내게 주소서 하는 것과 같은 말씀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남편은 실상적인 남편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남편이라는 것은 성경상으로 볼 때 신앙의 주를 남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22절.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남편은 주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신랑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강림하실 때 이렇게 찬송을 부르고 있습니다. 예수를 신랑 그리고 믿는 성도들을 모두 신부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남편은 육신적인 남편을 말하는 것이 아니요 신앙적인 남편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54장 5절. 이는 너를 지으신 자는 네 남편이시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시라. 온 세상에 하나님이라 칭함을 받으실 것이며. 구약시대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남편의 입장에 있었다는 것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호세아서 2장 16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네가 나를 네 남편이라 일컫고 다시는 내 바알이라 일컫지 아니하리라. 바알은 하나님의 신이 아닌 이방신입니다. 지금 남편을 바알로 믿고 있는데 그날 심판 날에 가서는 남편을 바알이라 하지 않고 하나님이라고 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적인 참 남편은 하나님이었습니다. 호세아서 2장 19절에서 20절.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의와 공변됨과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기록된 말씀은 참으로 놀라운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장가를 가신다고 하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네게 장가들 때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라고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장가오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와 같이 구약시대에도 신앙의 주를 남편으로 비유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신이 함께하는 자를 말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절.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기록된 말씀에서 바울은 정결한 처녀를 한 남편인 그리스도에게 중매한다고 하였습니다. 중매할 수 있는 처녀들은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말씀드린 다섯 남편은 육신적인 남편이 아니요 영적인 남편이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은 예수님을 참 남편으로 신앙의 주를 삼아야 하는데 예수 아닌 다른 신을 신앙의 주 곧 남편으로 삼은 것입니다. 다시 비유로 말씀을 드린다면 통일교 남편, 재림주 남편, 감람나무 남편, 어린종 남편, 살구나무 남편, 이렇게 참 하나님의 신이 아닌 거짓 선지자들을 신앙의 주 곧 남편으로 모셨던 것입니다.
지금 있는 남편도 네 남편이 아니고 네가 남편으로 믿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의 남편은 아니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사마리아 여인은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으므로 과부가 아니지만 영적인 입장에서 볼 때 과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두 다 남편으로 생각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남편을 한 번도 맞이한 적이 없는 영적 차원에서 볼 때에는 처녀의 입장에 있었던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정말 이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이 보낸 내 신앙의 참 남편, 하나님의 선지자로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자기의 신앙과 자기의 신앙의 발자취를 전부를 예수께서 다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4장 19절 여자가 가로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이제 사마리아 여인은 참 남편인 선지자를 만났으니 참 구원의 처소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선지자로부터 들을 수 있는 말씀은 생수가 솟아나는 우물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사야 12장 2절에서 3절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하나님은 반석이시며 하나님은 구원이라고 말씀하셨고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른다고 하였습니다. 구원의 우물은 바로 하나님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마리아 여인은 참 우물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때 마침 야곱의 우물가에서 여인이 예수님과의 대화를 통하여 참 우물을 만난 것입니다. 우물물을 길러온 여인이라면 두레박도 있고 물그릇도 있어야 하지만 물동이만 가지고 빈 몸으로 온 것은 야곱의 우물을 빙자한 예수의 우물물을 길러가기 위해서 왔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구원이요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길러가기 때문입니다. 이 여인이 찾아가는 곳마다 우물 모양은 있으되 신선한 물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물을 길러갔다가 빈 그릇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것은 육신적인 바가지나 항아리가 아니요. 이 그릇은 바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는 사마리아 여인 자체의 마음의 그릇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14장 3절 귀인들은 자기 사환들을 보내어 물을 기르라 하나 그들이 우물에 갔어도 물을 얻지 못하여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부끄럽고 근심하여 그 머리를 가리우며 이와 같이 귀인들의 명령을 따라 여인들이 물을 길러 갔다가 부끄럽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것은 실상의 물을 길러간 것이 아니고 말씀의 물을 길러간 것입니다. 예레미야 14장 4절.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 머리를 가리는도다. 신명기 32장 2절. 나의 교훈은 내리는 비요 나의 말은 맺히는 이슬이요 연한 풀 위에 가는 비요 채소 위에 단비로다. 농부가 말씀을 구하러 갔다가 전부 기근을 당하여 땅이 갈라지고 밭 가는 자가 물을 길러 갔다가 빈 그릇으로 돌아오니 머리를 가리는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들은 대리석 우물교회를 만들어 놓았지만 우물은 있으되 물이 없어서 백성들이 지금 기갈 상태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물은 사람만 먹는 것이 아니요 짐승에 속한 자들도 지금 물이 없어서 갈아요 주여 주여 물 좀 주소서 하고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14장 4절에서 6절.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니 밭 가는 자가 부끄러워서 그 머리를 가리는도다. 들의 암사슴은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으므로 내어버리며 들 나귀들은 자산 위에 서서 실랑같이 헐떡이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아득하여 하는도다. 원래 먹지 못하고 밥을 굶으면 눈이 아득해지는 것입니다. 짐승들도 거짓 목자들도 거짓 양떼들도 염소떼들도 전부 물이 없어서 얼굴을 가리는 영적 가뭄, 기근 시대에 사마리아 여인이 기근을 이기려고 많은 종교단체를 찾아다녔습니다. 영적인 남편을 다섯이나 갈아치웠으나 예수님께서는 지금 있는 남편도 네 남편이 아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아모스 8장 11절. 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예수님 당시에도 영적 기근 시대였으나 오늘날 이 시대에도 영적 기근의 시대입니다. 아모스 8장 12절에서 13절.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에서 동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달려 왕래하되 얻지 못하리니 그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하여 피곤하리라. 이런 때에 사마리아 여인은 우물에 갔으나 빈 그릇으로 돌아와서 머리를 가리웠으니 이제 참 우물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진리를 찾은 사마리아 여인, 새로운 샘물을 찾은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께 우리의 예배드릴 장소가 어딥니까? 하고 예배드릴 장소를 물어왔습니다. 요한복음 4장 20절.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리고 유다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어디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진짜 예배를 보는 것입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참 예배 드릴 수 있는 성전을 찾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4장 21절에서 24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니라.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은 사람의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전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 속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17절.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이런 말씀을 통해서 볼 때 신성한 하나님의 성전은 대리석으로 지은 아름다운 성전이 아닙니다. 잣나무 목재로 지은 크고 아름다운 성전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 성전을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야 합니다. 그럼 참 성전은 어떤 성전입니까? 계시록 21장 22절. 성안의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전능하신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가 없는 사람은 성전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예배 볼 장소는 사마리아도 아니요 예루살렘도 아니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릴 수 있는 생명수가 있는 우물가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주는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신다고 하였고 종말의 구원의 역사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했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산 자의 하나님이라 라고 하였으므로 말일에는 야곱의 우물을 찾아야 합니다. 야곱의 우물을 찾아야 예수께서 말씀하신 생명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여인은 야곱의 우물에서 예수의 말씀을 받음으로 생명수의 물을 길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우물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생수의 근원이 되는 사람, 그 사람에게서 솟아나는 물이 바로 구원의 우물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4절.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모세 때 반석을 쳐서 그 반석에서 물이 솟아났습니다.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고 했습니다. 반석을 치는 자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이신 반석을 치는 자는 그리스도가 아닌 것입니다. 반석을 쳐서 물이 솟아나게 했습니다. 그 물을 마신 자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이 반석을 쳐서 솟아나는 물을 지금 먹고 있습니다. 오늘 증거되는 이 말씀이 바로 구원의 우물입니다. 반석의 물을 먹은 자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 같이 말씀을 깨달은 자들은 야곱의 우물가에서 예수를 만난 자들이요, 예수님께서 주신 생수를 마신 자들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구원의 우물이 되신 것 같이 하나님의 동산, 곧 에덴에서입니다. 아가서 4장 15절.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하나님의 에덴 동산에 생수의 우물이 되는 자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지막 때 아브라함의 역사를 통해서 영적인 아브라함의 자손 이삭, 야곱의 우물가에서만이 만날 수 있는 자들입니다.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야곱의 우물로 오시기 바랍니다. 이 야곱의 우물에서 솟아나는 생수를 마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우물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우물입니다. 이 물을 먹고 영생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